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현재 칼모 시리즈 영상 마무리하고 인코딩을 눌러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하는 이유는 제가 대구에서 친구를 불렀어요. 이번에 칼모 시리즈에 나온 그 친구를. 오늘은 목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밤 열한 시 한 오십 분 정도예요. 그 친구는 한 열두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하고 다음날 대구에 다시 출근을 해야 됩니다. 부른 이유는 가방을 선물하기 위해서요. 협찬 받게 됐어요. 누군가의 촬영자가 필요할 때 와서 도와줬었던 사람이고, 혼자만의 촬영이 아니라 살짝 대화가 들어가는 영상이 필요할 때도 항상 와가지고 부산에서 와서도 도와주고 다른 지역 뭐 고령이나 뭐 서울이나 대구에서도 몇 번 도와줬기 때문에 이번 협찬품은 제가 선물을 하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도 그 친구와 리뷰를 하면서 가방의 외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실제 사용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어떤 점이 또 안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정말 처음 카메라를 사용해보는 사람의 입장을 들을 수도 있고, 카메라뿐만 아니라 그 친구가 원래 가방을 메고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백팩을. 근데 그 백팩을 버리고 이 카메라 가방을 들고 다니면 일상생활에서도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색다른 리뷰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마찬가지 이 가방을 협찬받으면서 어떤 것을 강조하고 어떤 것은 말하지 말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강요를 받지 않았고요. 자유롭게 리뷰를 해달라고 이렇게 가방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친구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해요. 도착하기 전에 잠깐 전화를 달라고 했는데 내려가가지고 가방을 선물하면서 그리고 상세 스펙을 한번 보면서 친구의 카메라를 정리하면서 사용하면서 그리고 사용해보고 전체적으로 느낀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친구가 도착하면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화가 왔고 저는 가방을 메고 마중을 나갈 거예요. 그래서 내리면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Fool me once, fool me twice now. I've made my mistakes. Now you won't even.
음, 아직 어 왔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저기 주차하세요.
어디 어디 할까요?
여기 앞에요.
아, 내가 아직까지 좀 어색해가. 요래 요래 하면은 파노라마. 여기서 딱 어, 씨.
이요
그래서 딱 열면은 뚜껑 딱 열리고.
이요.
이야.
가방 니 한번 매봐. 이거 영상 찍어보게.
와, 이 가방 이쁘다.
맞지? 한번 매봐라.
이야, 좋아 보이는데.
이거 네 선물.
어, 진짜로? 오,
협찬 받은 건데 네 줄게.
감동.
오버하지 말고. 변태같이 간다.
아 근데 아 괜찮나? 나 안 봐도 감독님 나 어때?
어, 나 빼. 이제 이제 막 일하고 온 사람 같다.
아 좀 제대로.
저희 집에 들어왔습니다. 가방을 선물 받았는데 첫인상이 어떤지.
아 우선 너무 감동적이고요. 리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돌려 돌아가겠지. 내준 다음에 하면은 이제 내가 언제 증거 있나? 아 우선 너무 감동적이고요. 딱 봤을 때 아 질기고 튼튼하고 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다, 그걸 느꼈습니다. 평소에 백팩을 메고 다니는 게 용량은 비슷할 것 같은데 좀 흐물흐물해요. 아무것도 안 넣으면은 그대로 보이는 것처럼.
음.
근데 이거를 매다가 이 가방을 보니까 딱 봐도 뭔가 튼튼하고 좀 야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 안에.
음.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야, 니 리뷰 잘한다. 유튜브 해도 되겠다.
아 그럴까? 아직까지는.
일반 가방이랑은 다른 게 바로 카메라 옆구리에서 바로 카메라 꺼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카메라에 좀 집중돼서 기능들이 많다 보니까 요런 데도 그렇고, 삼각대 넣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킨다던가, 여기도 카메라를 넣을 수 있겠고,
아... 음... 어 근데 이게 닫혔네 그러면? 이게 공간이.
여기만 따로 공간인 거고, 그리고 나도 아직 상세하게 보진 않아서 오케이, 요렇게.
아 여기도 카메라 가방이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안에 조각들이 있다 보니까 이것들은 다 떼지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뭐 카메라뿐만 아니라 마이크라든지 평소에 들고 다니는 지갑 같은 것들도 커스텀해서 넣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따로 딱 카메라, 렌즈, 뭐 그리고 뭐 배터리 충전기 이런 것들을 넣으면 되고, 앞에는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메모리 카드 등등 이런 것들을 또 담으면 되겠네. 카메라 가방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헷갈려요. 이게 엄청 많거든, 들어갈 곳이.
그렇네.
그래서 이거를 활용만 잘하고 내가 여기에 뭐 있고 이런 것만 잘 알면은 그때부터는 정말 편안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카메라 가방이고, 꼭 카메라를 안 넣더라도 이런 거 빼가지고 들고 다니면 편하거든.
음
전체적인 첫인상은 이렇고, 그래도 상세 스펙은 내가 하는 게 낫겠지.
그렇지?
음, 상세 스펙을 말씀드리고 두 번째부터는 같이 카메라를 또 커스텀하고 난 뒤에 사용하는 모습들 전체적으로 며칠 이상 사용하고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리뷰를 끝내면 되겠네요. 그러면 music cue!
Woke up early in the driving rain and found John's out hitting on the liquor again. It wasn't too late, about half past ten, when he let loose for the cat track. Then it was a Sunday.
브랜드 이름은 엘레컴이고요. 제품명은 디지비 피 공일 비케이입니다. 디지비는 대구은행인데 잠깐 사용해본 결과 정말 빠르게 카메라에 접근이 가능하고 공간도 넓어가지고 괜찮았어요. 앞쪽부터 보시면 사이드에도 삼각대를 거치할 수 있지만 앞쪽의 아랫부분에서 삼각대 포켓을 꺼내가지고 삼각대를 달고 고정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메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에 따라 마음대로 커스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사이드 포켓에는 가방을 내려놓지 않고도 카메라나 렌즈 등등을 넣고 쉽게 뺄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상단 포켓도 마찬가지 단독으로 카메라 한 대를 넣을 충분한 공간이 있고 또 추가적으로 메모리 카드나 배터리 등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마찬가지 가방을 내리지 않고 넣고 빼고를 쉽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깨 부분과 후면 부분에도 작은 포켓이 존재하기 때문에 작은 것을 보관하기 굉장히 용이하겠어요. 아랫부분에는 풋 파트가 있는데 바닥에 모래 등등을 보호해준다고 하긴 하는데 백 퍼센트의 성능은 아니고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좋겠죠. 추가로 도난 방지 링, 캐리어에 달 수 있는 벨트, 전체적인 방수 재질과 방수 커버 등등이 가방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여행시나 험한 환경 속에서도 사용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거제에 있고요. 거제에서 오늘 비가 와서 촬영을 제대로 하지는 못했는데 다니면서 좀 찍고 촬영을 했어요. 십 일 정도 사용을 하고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사용한 사람이 예, 사, <laughs> 사용한 사람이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끝내보려고 합니다.
네.
장점이 어떤 게 있었나요?
음, 장점은 우선 첫 번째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튼튼한 디자인의 손잡이 부분이랑 이 어깨 매는 부분이 많이 무겁더라도 뽀송뽀송한 게 좋았어요. 편하게 멜 수 있었던 거, 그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그럼 첫 번째 장점은 디자인이 예쁘고 단단하고 사용감이 좋았다.
사용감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두 번째 장점은 가방을 메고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세웠을 때 바로 선다는 거예요. 가볍든 무겁든 비가 와서 바닥이 젖거나 더러운 바닥이라도 상관없이 편하게 이렇게 딱 바로 세울 수 있어서, 밑에 가방을 저도 봤는데 밑에 받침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바닥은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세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바닥 한번 들어볼래요?
네.
바닥이 좀 젖었는데? 받침대 말고 여기 다른 부분에 좀 젖었는데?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방이 방수라 가지고.
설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성능이 완벽하진 않아요.
네.
그래도 있다는 게 장점인 거니까 두 번째 장점은 여기저기서 세울 수 있어서 가방이 더럽혀질 일이 많이 없다.
음. 없어요.
그러면 세 번째 장점은 뭡니까?
렌즈를 걸어가면서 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무선 마이크가 너무 멀리 떨어졌더니 녹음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세 번째 장점은 카메라 가방인 것만큼 들고 다니면서 카메라를 교체하거나 또는 렌즈를 교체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상하 좌우 어깨끈까지 여기저기 공간이 많아서 차키라든지 지갑 이런 것들을 수납을 하고 가방 하나로 내 짐을 다 넣을 수 있다는 공간감이 좋았다고 얘기했고요. 다섯 번째는 본인도 이거를 선물 받고 카메라 가방을 검색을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더 없다고 하길래 제가 단점을 물어봤죠. 사이드나 윗부분에 카메라나 렌즈가 있을 때는 편하긴 한데 이 안에 꺼낼 게 있다면 삼각대나 이런 것들이 지금 거치되어 있으면 삼각대를 다 제거를 하고 빼줘야 되니까 좀 불편한 감이 있었다.
네, 불편, 네,
삼각대가 있으면 단점이 될 수도 있네요.
네, 맞아요.
그럼 두 번째 단점이 있을까요?
주머니가 많이 있는데 직접 써보니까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말 그대로 뭐 조만한 지갑이나 차키, 뭐 휴대폰, 뭐 충전기 조만한 거, 뭐 그런 거만 담을 수 있고 뭐 넉넉한 공간은 아닙니다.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따라다니면서 한 번씩 사용하는 거를 보고 제가 사용도 해봤는데 전체적으로는 괜찮아요. 디자인 괜찮고 카메라 렌즈 몇 대씩 담을 수 있고 금액대도 괜찮고, 그리고 레인 커버라든지 이런 것들도 카메라 가방이 가지고 있어야 될 성능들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단점이라고 얘기하는 삼각대가 있을 때 중앙에 있는 게 꺼내기 조금 힘들다, 이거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수납 공간이 조금 좁은 거, 이것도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수납 공간이 많은 것 자체가 장점으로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단점보다는 장점이 조금 더 많은 카메라 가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가성비가 좀 괜찮은데 정말 카메라 가방의 성능을 제대로 하는 가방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가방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네.
그리고 카메라 가방을 어떻게 보면 처음 사용해보는 사용자도 굉장히 만족한다고 하니까 이거는 카메라 가방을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은 리스트에 두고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뷰를 한번 해보니까 어떠십니까?
음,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메라 가방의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도 같이 리뷰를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으면은 이렇게 같이 리뷰를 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칼모 시리즈 같은 거.
오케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거제도에 있다가 이제 부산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저희는 열심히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요 근래 계속 비가 와서 우중충하긴 한데 내일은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It's not enough to be in love. You're curious Careless, you couldn't care less. So baby, do better if you can do better. You gotta choose to be with me or whoever. You better do better if you can do better. You gotta choose. Give me pain or give me pleasure. You're the type to tell me you need me, turn around and leave me, just so you can come.